안녕하세요. 황혼인연 찾기 알리고파입니다. 시간은 하루하루가 아주 빠르게 지나갑니다. 오늘 젊을 때 외국에 나가셔서 고생 많이 하시고 이제 연세도 어느 정도 드셨는데 그래도 외로우셔서 고국에 연락 오신 분 간단하게 한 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마음이 너무 와 닿아서 이분 꼭 짝이 연결이 될지 안 될지는 제가 자신 못하지만은 참 마음이 와 닿아서 젊으실 때 외국에 나가셔서 고생 많이 하시고 이제 혼자 외로우신 마음에 연락 주셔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혼하신 데 이렇게 좀 되셨고요. 근데 이혼을 좀 이렇게 하시면서 굉장히 외로움을, 이분 말씀이 이혼한 지 그래 오래되진 않았는데 상당히 예, 같이 사는 게 더 힘들 정도로다가 그런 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것 같아요. 오랫동안. 그래서 막상 그, 그러고 나서 사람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잘 또 만나기도 힘들고, 그런데 어떻게 이제 저를 알게 되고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해 오셨는데요. 미국에서 샌디에고에 계시는 분이에요. 샌디에고에 계시는 분인데, 어, 팔십이 년도에 가셨네요. 어, 팔십이 년도에 가셨으면은 어, 지금 시민권자입니다. 시민권자시고, 음, 지금 샌디에고에서 계시는데 혼자 사시는 데는 전혀 이상 없으신 분이에요. 전혀 이상 없으신 분인데 그냥 외롭고 이러시다 보시니까. 그런데 어, 신체적인 연세는 뭐 칠십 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분이 사십이 년생입니다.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어, 젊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오, 나이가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이가 드셔도 외로운 건 외로운 거고요. 짝이 그리운 건 그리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젊다고 나도 모르게 바로 시간이, 나도 그런 시간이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 자신들도 그런 거에 너무, 음, 그냥 좋게 받아들이시고 이분이 연결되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에 저는 읽혀져서 이렇게 영상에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이분은 한국에서의 만남을 원하는 게 아니고요, 샌디에고에서의 만남을 원하시는데요. 사시는 데는 이상이 없으시다고 그래요. 지금은 뭐 약 드시는 것도 없으신 것 같아요. 콜레스테롤 약 하나 정도 드시고요. 성격은 굉장히 내성적이시랍니다. 그런데 이분 만나시면은 그냥 오손도손 얘기해 가면서 이렇게 참 행복하게 지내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요. 어, 샌디에고 쪽에 연관이 되신 연세 좀 되신 할머님들, 예, 맞게 찾으시면 돼요. 맞게. 너무 한쪽에 기울게 찾으려고 그러니까 없어요. 전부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맞는 분을 찾으시면 되는데 좀 기울게 찾으시려고 그래요. 그게 기울게 찾으시려고 내가 봤을 때 평균을 맞추려고 하면 너무 높이 <laughs> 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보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좀 나보다 좀 낮춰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은 분들 이렇게 연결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늘 날이 좋아 그런지 오늘 목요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셨네요. 그래서 샌디에고에 사시는 이분 사십이 년생 백육십오에 육십삼 킬로그램, 술도 안 하시고 담배도 안 하시는 이분 건강하시다니까요. 예, 마음 있으신 분들 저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샌디에고 쪽입니다. 샌디에고. 예, 요렇게 마음이 굉장히 가시는 한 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